네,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빅데이터 연합동아리 보아즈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안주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덥고 핫한 주말에 소중한 시간을 내서 저희 컨퍼런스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BOAZ 지도 교수님인 이원석 교수님, 그리고 항상 큰 도움을 주시는 이승군 과장님, 전용준 박사님, 장수진 소장님, 장동희 대표님 등의 여러 멘토분들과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포스코 경영연구소 윤석영 부장님, 그리고 뜻깊은 강연을 허락해 주신 DB디스커버의 김정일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BOAZ 컨퍼런스를 시작하기 앞서 보아즈를 소개하는 시간을 잠깐 가질까 합니다. 먼저 보아즈의 의미와 로고를 설명드리자면, 보아즈는 Big Data is our A to Z의 줄임말이며 로고는 코끼리를 집어삼킨 보아즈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모자라고 할 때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을 발견했던 어린 왕자의 상상력, 빅데이터를 상징하는 코끼리를 집어삼킬 보아뱀이 되겠다는 도전 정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알파벳 O에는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분석하여 병자들을 구했던 나이팅게일의 rose diagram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아즈는 2013년 9월 창립하여 3개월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2014년 1월 2기 회원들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동아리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현재 서울 경기 지역 24개 대학 66명의 회원들이 활동 중이며 전공별 구성은 다음과 같이 다양합니다. 보아즈는 일반 분야, 시각화 분야 크게 두 분야로 이루어져 있으며 두 분야는 동일하게 1년간의 동아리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두 분야 모두 각 분야에 대한 이론 학습 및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두 분야 간의 교류는 자유롭기 때문에 보아즈는 다양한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데이터 전처리부터 시각화까지 모든 과정을 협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터디를 진행하여 빅데이터 관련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시대에 빅데이터 전문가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높아진 만큼 대학생들 사이에서도 빅데이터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진로 방향을 설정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부분이다 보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될지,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지 마땅히 커리큘럼도 마땅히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보아즈는 빅데이터 분야와의 가교 역할을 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보아즈에서 활동한다고 해서 무조건 data scientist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방대하고 융합적인 지식과 데이터 분석 실무에 대한 풍부한 경험이 바탕이 되었을 때 비로소 data scientist로 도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아즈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data scientist의 입문 혹은 입문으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의 역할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BOAZ는 학생들이 서로가 가진 역량들을 상호 교환하며 발전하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빅데이터에 관심을 가진 학생들이 확신을 가지고 공부해 나갈 수 있는 우리나라의 첫 번째 대학생 조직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BOAZ가 빅데이터 인재에 대한 사회적 요구를 미약하게나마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10년 후 이 동아리에서 시작한 인재들이 각 사회 각 영역에서 data scientist로 활동하며 하나의 커뮤니티를 형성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아리 수료에 그치지 않고 수료자 모임을 결성하여 이후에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빅데이터 분야의 가교 역할을 하기 위해 준비한 행사입니다. 저희 동아리에 도움을 주신 분들과 관심 가져주신 분들, 그리고 빅데이터에 흥미를 가지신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받았던 도움과 공부했던 지식을 토대로 동아리 활동 기간에 진행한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전문가분들의 강연을 통해 빅데이터에 대해 생각해보고 토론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로 빅데이터에 대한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결하기 바라며 어떻게 활용하면 더 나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함께 고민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컨퍼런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BOAZ 지도교수님인 연세대학교 이원석 교수님의 개회사 및 미래를 준비하는 데이터인 강연을 시작으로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진 후 BOAZ 회원들의 발표가 이어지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지영훈 회원의 도서 분석을 통한 사람들의 심리, 마음 파악, 남윤희 회원의 telematics를 이용한 자동차 운전자 프로필 생성, 홍준호 회원의 프리미어리그 축구팀 승자 예측, 박인성 회원의 기상레이더 데이터를 활용한 강우 확률 분포 예측이 되겠습니다. 30분의 각각의 발표가 끝난 후 5분 정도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다양한 전공자가 모여 진행한 프로젝트의 특성상 발표자 한 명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발표자를 포함한 팀원 중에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DB디스커버의 김정일 대표님의 데이터 시제와 빅데이터 목적이라는 Q&A 형식의 캐주얼한 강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후 폐회사를 함으로써 제2회 BOAZ 컨퍼런스를 마칠 예정입니다. 강의실 뒤편에 보시면 시각화팀에서 수행했던 3개의 프로젝트와 서울시 공공데이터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수상한 작품 2개를 판넬로 제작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입구 쪽에 보시면 축구팀 프리미어리그 축구팀 승자 예측을 앱으로 구현하여 전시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주어진 시간 안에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 쉬는 시간이 부족한 점, 그리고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좌석이 불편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이 진행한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한계점도 있고 부족한 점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런 점은 좋았다, 이런 점은 좀 아쉬웠다, 이런 것을 설문지에 작성해 주시면 BOAZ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데 큰 걸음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찾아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